피크민 호루라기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사왔습니다.
구매처는 CU, 개당 2,500원이었고 총 6개 구매했습니다.
진짜 호루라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
종류는 6개, 파랑, 노랑, 빨강, 보라, 하양, 검정 피크민입니다. 위시는 보라, 노랑, 검정, 사실 중복만 아니면 다 좋습니다. 첫 번째,
하얀 피크민,
두 번째,
하얀 피크민,
세 번째,
검정 피크민,
네 번째,
하얀 피크민,
다섯 번째, 하얀 피크민,
<gasps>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여섯 번째,
아,
노랑 피크민.
<laughs>
각 피크민 색에 맞춰 호루라기가 들어있고
키링 겸 휴대폰 줄이 따로 들어있습니다. 호루라기는 호신용, 키링은 휴대폰 케이스에 걸고 다니기 좋아 보입니다. 모아놓으니 꽤나 귀엽지만 생각보다 쉽게 찢어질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.
음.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치만 다른 피크민도 갖고 싶다.
끝.